너무 마르는 거야. 자꾸 마르고 밥을 못 먹고 막 누워 시체같이 집에서 누워만 있으니까 걱정을 했는데, 어머 세상에, 제가 하루에 하나씩 제가 나올 적마다 노래를 부르라고 리스트를 줘요. 뭐 동동구름 오면 동동구름을 요거 일주일 내내 이제 부르라고. 그럼 그 가사를 외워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듣고 오더니 노래를 불러서 그런가 밥을 잘 먹더라고요. 어, 밥을 잘 먹고 일단은 누워서 듣다가 일어나서 가사를 치다가 지금은 춤을 춰요. 노래하면서 집에서 춤을 춰요. 저기 뭐야, 그 거실에서 밖에 내다보고, 우리 집이 조금 번화가에 있어요. 어, 저기 뭐야, 구래동인데 이마트 그 옆이거든요. 그러니까 막 차도 막 다니고 이러니까 그 보면은 사람들이 막 활기차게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창문으로 그것도 보면서 어, 저기 이렇게 춤을 추기 시작하더니 소 밥을 잘 먹으니까 사람이 살이 붙더라니까. 그러더니 또 요즘은 너무 먹을라 그래 말이야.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또 그러더라고. 그러더니 살이 붙으니까 기분이 좋은가 봐. 노래가요, 저는 전 저도 느끼지만 진짜 노래 좋아요. 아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 노래 교실은 그냥 재미로 왔다 갔다도 하지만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그냥 평생 죽을 때까지 노래를 부른다 생각하세요. 아셨죠? 가나다라 마마 사자 착하다 파하. 시작. 아서부터 발음이 잘 안 돼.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공장장이고. 근데 우리 남편이 몸이 안 좋고 쇠약하니까 음식을 씹으면 이렇게 이런데 막 묻히고 흘리더라고. 그래서 제가 발음을 정확하게 해라. 가사를 치대 발음을 정확하게 집에서 백 번이고 이백 번이고 가사를 딱딱 쳐라 그랬더니 요즘 흘리는 게 덜하다. 어, 그리고 있지 음식을 어, 이렇게 저기 뭐야 먹을 적에도 힘을 이렇게 아구에 힘이 없었거든요. 가사가 그렇게 좋아요, 여러분. 발음, 발음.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공장장이고 시작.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빨리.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시작. 뭐 네네네네만 해 왜. 중요해요. 네가 그린 그림 그림은 목이 짧은 기린 그림이고 시작. 내가 그린 기린 그림은 목이 긴 기린 그림이다. 영영영영영.
일, 여기는 두 시간이잖아. 두 시간을 입을 막 이렇게 벌리면서 이 폐활량으로, 우리가 나이가 들면 폐가 쪼그라들잖아요. 그죠? 그거를 이게 자꾸 펴주는 거야. 그러니까 쌕쌕이 없어져요. 광희 씨 없어지. 광희 씨가 장애 등급까지 받을 정도로 이 폐가 안 좋아. 장애 상급 병원에서. 그 노래를 못했는데 두 군데 다니잖아. 이제 세 군데 다닐 거래. 화곡 육동도 다닌대. 여러분 누구를 의식해? 그냥 내가 좋으면 다닐지. 노래교실 누구를 의식해? 어, 장애 등급 받았다니까. 폐가 약해서 노래를 하려면 에, 에 이랬어. 근데 지금은 그냥 울어라 열풍 얼마나 잘 부르는지 알아요. 의사 선생님이 의사 선생님이 뭐 했냐고 물어본대. 그만큼 이 노래가 좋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 광희 씨는 우장산동하고 구민회관 두 군데 다니거든요.
저기 삼동도 끊었어요. 화곡 육동인가?
화곡 육동 끊었어? 화곡 육동 애들 좀 와. 여역시 화곡 육동에 시간 있으면 좀 와. 두현 씨도 그러고. 딴 데 돌아다니지 말고. 소문에 오만 군데 다 돌아다닌다고 얘기 들었는데, 그런데 다녀봤자야 한 선생님한테 노래 배워야 노래가 늘지. 그래 안 그래? 성수이 생각해. 제가 성수이잖아. <laughs> 성수이. 두 군데 다니면 병원비 백만 원 갖다 줄 거 사만 원이면 돼. 그래 안 그래? 그치? 한 달에 사만 원이면 돼. 뭘 그렇게 병원에 가서 돈 갖다 처박으려고. 노래교실 와봐. 또 그냥 교실마다 어머니들이 달라. 어, 성격도 다르고 매력도 다르고 어머니들마다 다 다양해요. 그래 안 그래요? 제가 왜 이렇게 노래교실을 열심히 다닌 줄 아세요? 오늘 또 오후에 가봐. 화곡사동의 여자들이 또 달라 또 달라. 어, 목동 가면 목동 분위기가 다르고 어머니들이 이 심성이 다 달라요. 그래서 매력이 있어. 그래서 재밌어. 그쵸? 그러니까 그 매력에 다니는 거지. 똑같으면 그 무슨 재미로 다니겠어.